뭔가 되어주겠다고 했어.
아, 뭔가 되어주겠다.
당신의 치어리더가 되어주겠다. 아.
그날이 무슨 계절이었어?
여름, 여름.
당신의 에어컨이 되어드리겠어요.
에어컨?
덥잖아.
아. 당신의 팥빙수가 되어드리겠어요. 당신의 땀띠가 되어드리겠어요.
아, 더러워, 냄새 나서 맞아야
땀띠.
땀띠. 야, 이 더운데 당신의 선풍기가 되어드릴게요.
아, 좀 비슷해.
당신의 바다가 되어드릴게요.
당신의 데오드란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거짓 나왔는데 데오드란트 뭐야, 너.
당신의
뭔데 그게?
이거 막 이거 냄새 좋게 하는 거.
겨드랑이 뿌리는 거.
정답!
겨드랑이 뿌리는 거 있잖아.
정답!
제가 당신의 부인이 되드릴게요.
아니야. 뭐 죽부인? 아, 아니야.
당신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돼줄게요.
좀 이렇게 시적으로 시적으로.
당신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저렴하게 약간 뭐.
당신의 바람이 되어드릴게요.
헉, 맞아.
어.
처음 장훈이랑 통화를 했을 때 내가 날씨 얘기를 꺼냈더니 장훈이가 좀 덥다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오늘 너의 바람이 되어줄게.
아, 그래서 내가 놀랬던 것 같아.
그랬더니 살면서 이런 얘기를 처음 들어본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
안녕 장훈아.
어, 소공녀 아, 세라님.
내가 오늘 너의 시원한 바람이 되어줄게.
어, 나, 나 이런 얘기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
바람이라면 구름인가 봐.
너
덥다 덥다 구름.
아니 이게 정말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고 좀 이렇게 통화만 하다 보니까 막 용기가 생기더라고.
어.
그래서 막 이렇게 낯간지러운 얘기가
아니야, 그날 그 끝날 때까지 통화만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감동을 받았거든.
그리고 그날 정말 재밌었던 게 이제 장훈이가 그날 야구 경기장에서 잠실 어, 거기서 시구를 하는 날이었어.
어, 시구. <clears throat> 시구를 했어,
어.
근데 그날 미션을 걸었다? 시구한 다음에 손하트를 해주기로. 근데 그날 어이없게 땅볼을 친 거야. 땅볼을 치고 자기가 창피해갖고 다 까먹고 막 관람, 그 관중석으로 도망을 간 거야. 그래서 내가 몰래 지켜보고 있었지.
있는 사람 얼마나 무서웠을까.
어.
응원해주려고 이제. 그래서 장훈아 그랬더라 그랬더니 장훈이가 어, 너 여기 왔어 그러면서 저 반대편에 앉아있는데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손하트 이렇게 그리면서 두리번 두리번 이렇게 씩 웃어주는 거야.
어, 소름 돋아. 진격의 거인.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예쁜 거야.
이러고 막 뛰어온다고 생각해.
끝난 지가 아, 끝난 지가 꽤 됐는데 나중에 뭐 다시 보기를 한번 찾아보시든가요. 네.
제이티비씨.